나는 안 들리는데 얘한테 소리가 난다고? 안녕하세요. 노트북과 테크 이야기를 담는 테크토크 채널에서 노트북 사용 팁을 전해드리는 저는 신대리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요, 저희 삼성 노트북을 판매하고 있는 삼성 온라인 공식 파트너 주 코인비엠에스의 리뷰 댓글이나 상담을 통해 문의가 잦은 내용이기도 한데요. 우선 노트북뿐 아닌 데스크탑을 포함한 피씨는 그 특성상 팬 소음이 전혀 없을 수는 없고 사람마다 그 소음에 대한 민감도가 다르다는 점부터 인지 부탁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노트북 소음을 줄이는 방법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노트북의 소음은 씨피유가 일을 너무 열심히 해서 발생한 열을 잡아주기 위해 씨피유에 붙어있는 팬이 돌아가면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현상인데요. 노트북에는 이 열의 온도에 따라서 팬이 돌아가는 회전수가 자동으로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열의 발생을 낮추면 팬이 돌아가는 회전수가 줄어들겠죠. 그래서 삼성 노트북 이천이십이 년 신제품 갤럭시북 투는 노트북을 열면 바닥과 본체가 멀어지도록 힌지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끝낸다면 장난하냐, 이게 팁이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지우개를 들고 왔습니다. 다이소에서 제일 저렴하지만 두툼한 지우개를 두 개 구매하신 다음에 이렇게 노트북 끝에 배치를 해보세요. 이 두 개의 지우개로 바닥과 본체에 공간이 생기고 이 공간을 통해 열 배출이 원활해지기 때문에 발열이 줄어들고 그러면 펜의 회전수도 줄어들게 됩니다. 지우개가 없다면요, 주변에 굴러다니는 볼펜도 좋고요, 립스틱이나 포스트잇도 좋습니다. 무엇이든 바닥에 조금이라도 틈을 만들어주면 해결 완료! 두 번째, 윈도우 설정으로 해결하는 방법. 점점 난이도가 올라가는데요. 앞에서 노트북 바닥에 물체를 가져다 대는 방법은 컴알못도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난이도 최하의 해결 방법인데요. 이번에는 윈도우 설정을 손대야 하기 때문에 난이도가 조금 올라가고요. 집중해서 천천히 따라와 주세요. 우선 윈도우 검색에서 전원까지 치면 나오는 전원관리 옵션 편집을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팝업 창에 있는 경로에서 전원 옵션을 클릭해 주시고요.
왼쪽 메뉴에서 전원관리 옵션 만들기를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하단에 있는 전원관리 옵션 이름에서 소음을 줄이기 위한 옵션을 저희가 디아이와이 해볼 건데요. 저는 무소음 모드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을 클릭한 이후에 디스플레이 끄기, 컴퓨터를 절전 모드로 설정을 조절해 주세요. 저는 이것보다 다음이 중요한 것 같아서 이대로 두고 만들기를 클릭할게요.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무소음 모드로 만든 옵션에서 설정 변경을 클릭해 주시고요. 고급 전원 관리 옵션 설정 변경을 클릭해 주세요. 그 다음에 프로세서 전원 관리에 있는 최대 프로세서 상태에 설정 숫자를 변경해 줄 건데요. 이 숫자는 씨피유의 능력을 몇 프로까지 끌어올려서 사용할래 라는 의미인데 백 퍼센트라는 건 씨피유의 능력을 가장 최대로 올릴 거고, 그러면 열도 많이 발생될 예정이면서 팬이 돌아가는 횟수도 많아지겠죠. 그래서 게임을 한다던가 무거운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면 구십 퍼센트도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건데요. 사용하시면서 일 퍼센트씩 노트북과 눈치 싸움을 하시면서 소음도 낮추고 씨피유 사용성은 만족스러운 숫자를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요, 아예 팬 소리를 확 낮추기 위해서 전원관리 옵션 만들기에서 독서실 모드와 같은 모드를 새로 만든 다음에 과감하게 오십 퍼센트 정도로 조율해서 팬 소음을 크게 낮추는 것도 나름의 방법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렇게 각자의 편의에 맞게 옵션을 추가한 이후에는 전원을 검색하고 전원 옵션에서 피씨를 사용하는 환경에 맞춰서 골라 사용하면 되겠죠. 평상시에는 균형 조정, 권장 옵션을 선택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잘못 만들어서 삭제하고 싶은 경우에는 전원 옵션에서 삭제하고 싶은 옵션 이외의 설정을 클릭하고 삭제하고 싶은 옵션의 설정 변경을 클릭한 이후에 이 전원 관리 옵션 삭제를 클릭하면 쉽게 삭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분해해서 먼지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이번에 알려드리는 방법은요, 난이도 극상이거나 지갑을 사용하면 손쉬울 수 있는 방법이기는 합니다. 산지 얼마 되지 않은 노트북이라면 아우, 해당 사항이 없는 내용이기도 한데요. 사용하시면서 노트북의 소음이 점점 커지고 있다면 오래된 노트북 안에 먼지가 쌓이고 그 과정에서 노트북에 부하가 걸리고 그래서 팬이 잦게 돌아가는 원인일 수 있습니다. 노트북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이라면 직접 분해해서 안에 있는 구석구석 먼지를 털어주시면 되고요. 나는 컴알못이지만 먼지를 털어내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면 가까운 센터로 내방해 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릴게요. 이번 영상에서는요, 노트북 팬 소음을 줄이는 방법 세 가지를 보여드렸는데요. 첫 번째 방법의 경우에는 제가 알려드렸던 지우개나 립스틱 펜 말고도 주변에서 찾기 쉬운 물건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물건을 노트북 하판에 두고 발열을 낮출 예정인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이 노트북을 사용하면서 도움이 되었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클릭해 주시고요. 앞으로 더 많은 팁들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다음에는 어떤 팁들을 얻을 수 있을지 놓치지 않고 시청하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우개가 없어도 하판과 바닥의 사이를 띄어서 자체적으로 발열을 낮출 수 있는 노트북을 추천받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추천 제품 링크는 더보기란에 추가해 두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여드린 내용 이외에도 노트북을 사용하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로 질문 주세요. 콘텐츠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